어, 오늘 부산에서 처음으로 Infinite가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우리 인스피릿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아, 우리 모두 일, 이, 삼 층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 즐겁... 뭐라고? 쉿! <laughs> 우리 어, 여러분들 모두 즐겁게 고, 보셨나요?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네요. 저도 어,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 어, 약간 덥긴 했지만 <laughs> 모두 부채질을 하고 있지만 <laughs> 어, 정말 이렇게 언제 우리가 또 이렇게 함께 있으면서 공연을 하고 이 뜻깊은 자리를 이 열기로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? 아닌가? 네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함께해서 정말로 진짜 즐거웠고요. 다음에도 꼭 뭐 팬사인회나 안 그러면 다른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로 부산 많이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 저도 내, 내 꿈꿔! <laughs> 어우 야 어렵다. 내 꿈꿔야.
아.